오늘 이제 오전에 출근해서 청소하고 그다음에 신문 읽고 그리고 목걸이랑 귀걸이 언박싱 하고 증여 관련해서 전화 상담 한 통 했고요. 부가세 관련해가지고 방문 상담을 갑자기 오신 거예요. 그래서 방문 상담 하나 하고, 방문 상담 하시는 도중에 갑자기 또 다른 분이 방문 오셔가지고 양도세 상담하고 싶으시다고 오셨는데 이미 상담 중이셔서 죄송하지만 연락처 남겨주시면 바로 연락드리겠다 해서 연락처 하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에 앉았고 전화를 드렸더니 운전 중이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이따가 다시 연락 주시기로 하셨어요. 너무 정신없이 오전, 오후가 지나가고 있는데 홍보문을 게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저 오늘 얼마나 정신없이 바빴냐면 아까 편집 마무리하면서 계란 하나 먹었거든요. 지금 5시 반인데 지금까지 계란 하나 먹은 게 다예요. <laughs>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부가세 신고 접수한 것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나 원천세 마지막 날인데 추가로 자료 온 것들이 있어서 그것도 신고해야 되고, 그리고 연말정산 경정청구 지난주에 문의 왔던 것도 검토해서 알려드려야 되고, 빠르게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쿠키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요.
오늘 상담 오셨던 사장님이 갖다 주신 건데 쿠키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일단은 연말정산 자체는 문제는 없어요. 네, 그 공제 반영될 거 이제 다 되신 것 같고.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입맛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보통 부가세 신고를 진행할 때 홈택스상에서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합계표를 출력을 하고요. 프로그램상에서 세금계산서, 계산서를 불러온 다음에 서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거래처들 홈택스상 합계표를 일괄적으로 다 출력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이렇게 합계표고요. 이런 식으로 업체별로 합계표 다 일괄적으로 출력해 놓은 다음에 모아놓고요. 그 업체 거 신고할 때마다 이렇게 빼가지고 같이 검토하면서 신고를 진행합니다. 저는 출력을 다 했고요. 어제 양도세 상담 오셨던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신고를 맡기고 가셔가지고 지금 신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까 꽃 사오면서 사온 메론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번보다는 더 많이 익어가지고 다 먹었습니다.
지금은 남인천 세무서를 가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한 게 한 건 있는데 그게 등록이 됐어요. 근데 이제 사장님이 사업자 등록증 원본 수령을 원하셔서 세무서에 가서 수령해오려고 합니다. 사무실에서 차로 한 5분 정도면은 도착을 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남인천 세무서는 주차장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주차장 입구에서부터 차들이 뒤죽박죽이에요. 세무서를 다녀왔고 사업자 등록증을 스캔해서 사장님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스캔해서 이미지로 사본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 집 바로 앞이 우체국이어가지고 내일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우체국에 가서 등기로 원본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양도세 하시는 상담해 주셨나요?
아, 네네. 잠깐만요. 제가 3시 30분에 지금 상담 예약이 있어가지고 상담하고 왔는데요.
아, 예약을.
상간에 있는 옷가게 사장님이 오셨어요. 지난번에 동생이랑 한번 옷을 사러 간 적이 있었는데 옷 사면서 명함 드렸었거든요.
01489번이요. 네. 네네네네. 1314요. 네, 감사합니다.
오전에 사왔던 쿠키를 먹겠습니다. 이게 내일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도저히. 바쁘지도 않으면서 바쁘다는 핑계로 보고 있지 않은 책들이 여기 옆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부가세 신고 기간이 되기도 했고 부가세 책자가 두 개가 있거든요, 지금. 둘 중에 한 권이라도 신고 전에 한번 훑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조금 책을 보다가 퇴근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침에 우체국 가서 등기 발송을 하고 조금 늦게 출근을 했습니다.
이게 우편물 대장이 되게 한 번씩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예전에 제가 강남에서 일할 때 세무서에 우편을 보냈던 게 있었는데 받은 게 없다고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한 막 4개월 정도 지났던 거였는데 우편물 대장 막 다 뒤져가지고 4개월 전 우체국 등기 발송했던 영수증 찾아가지고 보내드리니까 그제서야 아 그때 받았었구나 하시고 찾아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되게 쓸데없어 보이지만 필요합니다. 우체국 영수증이. 우편물 대장도 따로 만들어놔야 돼요.
뭔가 홈택스 상에서 오류가 조금 있는 것 같은 게, 수임 등록하면서 다른 데 수임 등록이 되어 있다고 이제 등록이 안 됐던 분들을 다 보면은 한결세무사무소라는 곳에 다들 등록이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해지하고 제 거를 등록을 수락을 동의를 해주시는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어떻게 다 몇 명이 지금 여러 명이 어떻게 다 그 전에가 한결세무사무소일 수 있는지. 이게 혹시나 해가지고 네이버에 한결세무사 사무소라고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맨 위에 있는 지식인에 방금 제가 사장님한테 들었던 그 사업자 번호에 한결세무사 사무소를 물어보는 지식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전에 저한테 손택스로 그 수임동이 되어 있는 거를 보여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니까 그 사업자 번호도 똑같고 다 똑같아. 도대체 뭐지 싶어서 봤거든요. 되게 뭔가 충격적이네요. 3.3이 그렇게 나오는구나.
근데 여러분 3.3이 되게 간편하고 수수료도 싸고 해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 무조건 3.3 이용하시는 게 또 좋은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소득세 신고할 때 안내문을 우편을 하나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신고 유형이 이제 적혀 있거든요. 거기서 간편장부라고 쓰여 있고 단순경비율이다 라고 적혀 있으면 사이트 이용해서 신고하시나 세무사무실 가서 신고하시나 신고 내용은 거의 똑같기 때문에 수수료가 싼 3.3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유리하실 건데, 간편장부 대상자인데 단순경비율이 아니라 기준경비율이라고 적혀있는 분들은 3.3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것보다는 세무사 사무실 가서 신고하시는 게 더 유리하실 수도 있어요. 복식부기 의무자라고 적혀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무조건 장부 만들어서 신고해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세무사 사무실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신고 유형에 맞게 3.3 사이트나 세무사무실 찾아가시면 돼요. 무조건 3.3 사이트가 유리한 건 아니라는 거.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브리또랑 계란 2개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추워서 그냥 제 자리에서 먹겠습니다. 왜냐면 저거 테이블이 되게 차가워요. 그래서 밥 먹을 때마다 한 번씩 소름이 돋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 책상에서 먹겠습니다.
부가세 실무 관련한 책자를 한번 쑥 다 훑었고요. 지금 어제 양도세 신고하려고 했던 게 자료가 추가로 필요해가지고 자료 요청드렸었는데 그게 지금 왔어요. 그래서 양도세 신고를 해볼까 합니다. 상가 내 사장님이 부가세 때문에 상담 오셨어가지고 상담하고 왔습니다. 사업자를 2개 가지고 계신데 2개 전부 접수해 주셨어요. 이번 달에 제가 부가세 신고대리 목표가 30개거든요. 제 기장 거래처 외에 추가 30개가 목표인데 지금까지 8개가 접수됐습니다. 벌써 거의 3분의 1이 채워져가지고 조금 기분이 좋아요. 이제 6시가 넘었는데요. 영상 편집을 조금 하다가 퇴근해보려고 합니다. 배가 조금 고파서 쿠키를 좀 먹으면서 편집을 할까 합니다. 근데 이게 쿠키가 이거 제가 생일 때 생일 선물로 받은 제니 쿠키거든요. 근데 다른 거 먹을 게 많다 보니까 아직 못 먹었는데 이게 날짜가 이것밖에 안 남아, 이틀 남았어요. 오늘 12일이니까. 그래서 빨리 먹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반, 이 정도면 반, 한 이만큼 남았거든요. 이거를 <laughs> 제가 이틀 내에 다 먹을 수 있겠죠? 먹을 거야, 너는.
짠! 메일 받고 왔어요. 이제 밥을 먹어볼 건데요. 어제 미리 해동시켜 놓은 나주곰탕입니다. 짠! 생각보다 알차죠? 고기가 꽤 많이 들었어요. 편의점에서 햇반을 사왔고요. 그리고 집에서 가져온 김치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게 햇반 큰 밥인지 아닌지 혹시 알 수 있어요? 큰 밥을 산다고 샀는데 안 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반 햇반인 것 같아가지고 잘 모르겠네. 이게 큰 게 맞는 건지 아닌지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고기가 많아요. 그래서 가져온 총각김치입니다.
알려드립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알려드립니다. 화재가 발생.
네, 다행히 시험 방송이라고 진짜 불난 건 아니라고 하네요.
네, 드디어 홈택스에 카드하고 현금영수증 매출 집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부가세 신고를 빠르게 쳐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거래처 먼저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신고대리 접수한 건들 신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영수증 매출을 조회하려고 하는데 오류가 나네요. 렉이 먹네요. 요새 홈택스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컵라면입니다. 이게 컵라면을 먹고 일하면서 계란이랑 쿠키랑 그리고 빼빼로가 하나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좀 주워 먹어볼 생각입니다. 제가 좀 맵찔이어가지고 신라면도 좀 매워하거든요. <laughs> 저희 집 김치가 좀 매운데 매운 거에다 매운 거 먹으니까 많이 맵네요.
이제 현금영수증 매출 집계가 홈택스에 조회가 되고 있어요. 방금 이제 저희 임대인분이 임대료 세금계산서를 종이로 주고 가셔가지고 제 것도 부가세 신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